어머, 이 사람 닉네임도 이재준 무능력이었어. <laughs> 오늘 1등 많이 하시는 분께 제가 쿠키 드릴게요. 물론 제가 제일 많이 해서 못 먹게 할 거예요. 이거를 거의 매번 시즌 때마다 할 거라서 오늘은 1등 하는 시점입니다. 미리 말을 안 했기 때문에. 어머 씨발! 아, 내 병풍! 이거 병풍인지도 모르고 쏘았네 씨발. 아, 저 위에서 날렸어야 되는데. 씨발. 야, 지금 저 새끼 나 틱 먹으려고 지금 멈춘 거니? 저 슈퍼노바냐? 전혀 미친 거라니 지금? 아, 나 이 씨발 이거 왜 쳐맞았는데 미친년아. 아니 씨발년 또 춤추고 지랄이네. 이런 씨발 모자냐니!
7, 6, 5,
굉장히 기분이 나쁘네요 씨발. 이러고 안 살아. 그렇지. 응, 꺼져 김건우. 안되지 짜식아. 여기서 딱 김건우 떨궈주면서 주면서 도파민 불충전하면서 말하는 대로 됐다면서 완전 미치네 진짜. <laughs> 흥분 max 찍으면서 그냥 막 달려주면서 1등 무조건 해주면서 지금 4연속 해주면서 지금 레전드 찍으면서 캔슬까지 완벽하다면서 지금 난리 났다면서 지금 꿀벌 쳐맞으라고 말하면서 지금 여기서 바로 슛 써주면서 문어 피해주면서 딱 떨어지면서 지금 난리 났다면서 지금. <laughs> 오이 가득 이러고 있네. 어머, 이걸 뛰어넘어가? 너네도 맞아. 목까지. 문어 맞아야지. 죄송해요. 쉴드예요. 저 씨발년이. <laughs> 야!
<laughs> 롯데컵 1등 한번 해. 형이 시켜준다 특별히. <laughs> 야, 너 내가 1등 시켜준 거야. 이응이 너무 두껍다. 혼나야겠다. 주황문어 쏴주면서. 어? 잠시만. 건우 한 대 더 쏴주면서. <laughs> 아, 슈퍼노바 씨발 슈퍼 슈 씨발 슈퍼노바 씨발년아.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가요 바이바이야. <laughs> 아니 씨발 이거 뭐야? 아니 이거 말이 안 돼. 이거 면봉 씨발. 아니 씨발 이거 씨발 아까 본 건데 누가 안 밟았어? <laughs> 아나 씨발 이거 김건우 건데. 어머, 이 사람 닉네임도 이재준 무능력이었어. <laughs> 왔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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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구나. 이거는 자식들아. 너니? 오, 롯데가 피해 감히. 아니, 야이 씨발놈들아, 내 폭 있어서 씨발 일로 갔는데. 와, 저 말도 안 되네 이거. 아, 분노에 치였다. <laughs> 아, 씨발 진짜. 나이스.
자, 여기 1라 탈락 핀볼 150개. <laughs> 축하드려요. 예천 김건우 더월드 탄영 이재준 무능력 딱 기다려. 씨발년들이! 휴, 살았다. 전현이 안 걸리네 씨발. <laughs> 전혀 알고 있었니? <laughs> 아니 왜 맞아? 나 멈췄는데 씨발. 아, 인연 또 알아 이 족같은 년 씨발. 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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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인연 왜 하는 거야 씨발 씨발. 자, 시작해볼까요 여러분? 룰렛 룰렛. 단영이 얘 통과인데 이러면? 김건우! 두 번째, 제가 또 하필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또 1등을 하지 않았겠습니까? 그래서 저한테 수제 쿠키를 사주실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실컷 탄영! 우리 탄영님, 자, 수제 쿠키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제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방을 할게요. 감사합니다.